이거 구리도 돈 많이 받지 않았나?
아, 구리도 캐야 된다.
로야, 누가 땅을 이렇게 파?
우리 이제 쓰레기 됐어.
뭐?
누가 <laughs> 땅을 이렇게 파? 돌아갈 때 어떻게 하게?
아, 아, 그러게. 어, 빈스가 파줄래?
아, 내가 위에 가는 길 파놓게.
어,
너 이렇게 왔었어?
아니, 아니, 이렇게, 이렇게 다시 할게.
<laughs> 어, 조졌다. 어, 조졌다. 어, 조졌다.
다시 이렇게 예쁘게 팔게.
조졌다.
어, 물이, 물이!
나 미안.
빈스야!
<laughs> 미안.
아, 깜짝이야. 내가 뭘 한 게 아니구나.
아니, 왜 계시 그냥?
다행이다. 물, 물 좀 막아줘.
미안. 막았어. 미안.
아니, 그럼 이제 괜찮아지나?